겨울 캠핑의 진짜 매력은요, 불 하나에 모든 분위기가 바뀐다는 거죠. 텐트 밖은 얼음장 같은데 안에서는 따뜻한 바람이 스며들고 불꽃은 사부작 사부작 목재를 태우며 조용한 소리를 냅니다. 오늘은 그 불멍의 즐거움과 겨울 난방의 안정감을 동시에 둘 수 있는 캠핑 난로 4종을 들고 왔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제품들이고요. 각각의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어떤 건 미니 오븐처럼 굽고, 어떤 건 펠릿을 오래 태우고, 어떤 건 이동형으로 딱 좋고, 또 어떤 건 캠핑 감성 폭발하는 디자인이에요. 하나에서 넷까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하나, 서랍 오븐 장작 펠릿 겸용 버너 스토브. 첫 번째 제품은 서랍 오븐 구조를 가진 장작 펠릿 겸용 스토브입니다. 불을 보는 재미는 기본이고 그 열을 그대로 활용해 노릇하게 굽는 즐거움까지 더해준 모델이에요. 본체 안에 슬라이드형 오븐 공간이 따로 있어 감자고구마빵을 넣어두면 은근하게 익어 나오는 순간 캠핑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장작 투입구는 일반 스토브보다 넓어 굵은 장작도 그대로 들어가고 펠릿 연료도 안정적으로 타도록 공기 유입이 균형 잡혀 있어 불이 쉽게 꺼지지 않아요. 초보자도 다루기 편하도록 통풍 조절 레버가 부드럽게 움직이고 굴뚝은 단단한 잠금 방식이라 연기가 새지 않고 위로 곧게 빠집니다. 열전달이 빠른 구조라 텐트 내부 온도가 금방 올라가고 난로 주변에서 느껴지는 따뜻함도 포근합니다. 무엇보다 난방 요리 불멍이 한 번에 가능한 점에서 겨울 캠핑의 재미를 압축해 놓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둘. 휴대용 스테인리스 창문형 장작 난로. 두 번째 제품은 스테인리스로 제작된 휴대용 장작 스토브입니다. 첫 느낌은 작다, 그 다음 느낌은 근데 뜨겁다입니다. 무게가 가벼워 이동이 쉽고 사이즈가 아담해 백패킹이나 소캠에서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요. 작지만 전면 관찰창이 있어 불꽃이 고르게 잘 보여 불멍용 난로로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스테인리스 외피는 열반사가 뛰어나 텐트 내부 보온 속도가 빠르고 녹이 슬지 않아 관리가 쉽습니다. 상단에서 간단한 요리, 물 끓이기, 따뜻한 음료 만들기 모두 가능해 활용도도 뛰어나요. 통풍 설계가 잘 되어 있어 작은 장작만 넣어도 연소력이 좋고 연기가 위로 빠르게 빠져서 캠핑 초보자도 다루기 무난합니다. 작은 몸집에서 나오는 깜짝 놀랄 난방력 때문에 12인 캠퍼 전용 스토브라고 할 수 있어요. 조용한 밤, 작지만 뜨거운 난로 하나만 있어도 텐트 안이 순식간에 포근해집니다. 셋. Soomloom Soomloom 블랙 파이어우드 프로토 스토브. 세 번째는 Soomloom의 블랙 파이어우드 프로토 스토브입니다. 이 모델은 견고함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올라요. 검은색 무광 바디는 캠핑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고 장작과 펠릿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양용 구조라 연료 선택도 자유로워요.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측면 선반입니다. 불멍을 즐기면서도 바로 옆에서 물도 끓이고 냄비도 올리고 팬조리도 할 수 있어 조리 동선이 아주 편합니다. 내부 연소실은 고온 유지력이 좋아 장작이 오래 타고 펠릿은 균일하게 연소돼 화력이 안정적입니다. 굴뚝은 분리형이지만 묵직하게 고정되어 흔들림이 적고 연기 배출이 위로 깔끔하게 빠져 텐트 난방에도 적합해요. 전체적인 내구성이 좋아 장시간 고열에도 본체 변형이 적고 오랜 기간 사용해도 거친 느낌 하나 없이 묵묵하게 버텨주는 구조입니다. 감성, 실용, 안정성, 3박자를 모두 만족시키는 스토브예요.
네. 대형 펠릿 연료 텐트 난방 스토브. 네 번째 제품은 펠릿 연료 기반 대형 텐트 난방 스토브입니다. 펠릿 연소는 원래 장시간 안정적인 화력을 내는 게 장점인데 이 모델은 그 장점을 극대화했습니다. 연료통이 본체와 바로 연결돼 있어 펠릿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흘러내려가면서 일정한 불꽃을 유지하고 덕분에 새벽까지 연료를 자주 보충하지 않고도 난방이 가능합니다. 열량이 상당히 높아서 넓은 텐트에서도 전체 온도가 고르게 올라가고 불꽃도 촘촘하게 타올라 불멍 감성도 놓치지 않아요. 조리 공간도 넉넉해 냄비 팬 조리 모두 가능하고 상판 냄비 받침 구조가 안정적이라 흔들림 없이 요리할 수 있습니다. 굴뚝은 길게 이어지는 구조라 연기 배출이 매우 빠르고 텐트 안 공기가 답답하지 않아 겨울 캠핑에서 정말 큰 장점이에요. 장작 대비 유지관리가 편하고 안정적인 열 공급이 필요할 때 이 모델만큼 든든한 스토브가 없습니다. 오늘 소개한 난로 4가지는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는 제품이고 스타일도 기능도 전부 다릅니다. 조리 중심, 난방 중심, 이동 중심, 감성 중심 각자 원하는 캠핑 분위기에 맞게 선택하면 돼요. 겨울 캠핑은 난로 하나로 모든 경험이 달라집니다. 따뜻함은 기본이고 불멍의 여유와 요리의 재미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으니까요. 제품 링크는 아래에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쇼츠 영상도 곧 제작해서 더 생생한 장면 보여드릴게요. 따뜻하고 안전한 캠핑, 여러분의 겨울을 응원합니다.